제이백이십구 회 인천광역시의회 임시회 산업경제위원회 활동이 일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이십구일까지 진행됐습니다. 먼저 산업경제위원회 박병만 의원은 경제자유구역청 주요 업무 보고에서 경제청과 인천글로벌캠퍼스 운영재단은 불협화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계 정립을 명확히 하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유제홍 의원은 인천종합에너지 주식회사 운영 조례안을 원안 가결하며 도시가스 요금 책정 시 인천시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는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이어 김진규 의원은 인천종합에너지가 늦게라도 정상화되는 점은 다행이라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정창일 의원은 인천광역시 자연환경보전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수정 가결하며 현재 시 자체적으로 자연생태경관지역 지정지역에 대한 향후 계획에 대해 물었습니다. 안영수 의원은 환경녹지국 및 관련 사업소 주요 업무 보고에서 하천 정비사업 진행 간 주민의견 수렴 절차를 통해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적극 수렴될 수 있도록 조치가 요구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김정헌 의원은 신생에너지기술 연구개발 사업 추진과 관련해 지역대학 참여를 위한 홍보를 당부했습니다. 오흥철 의원은 인천 테크노파크 주요 업무 보고에서 송도 사이언스 빌리지 확대 조성 사업 정상화에 심혈을 기울여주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인천광역시 외국인 투자 유치 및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인천종합에너지 주식회사 운영 조례안을 원안 가결하고 인천광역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운영 민간 위탁 동의안, 인천광역시 제물포 스마트타운 관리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 인천광역시 자연환경보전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수정 가결하였습니다.